네, 그럼 이제 지성이랑 정훈 둘 중 누가 더 커요?
솔직히 정훈이 더 큰 것 같아요, 진짜로.
아, 근데 솔직히 전 지성이가 더 큰 것 같긴 한데.
아, 일단 일단 서보세요.
아, 정훈이 형 거짓말.
아, 진짜. 일어나봐. 아, 일어나봐, 일어나봐.
일단 등을 대주세요.
아니, 아, 정훈이 더 커.
아니, 제가 일단 아무 말 하지 말고 등을 대주세요.
아, 아, 오케이.
아무 말 안 할게.
네, 성찬이가 한번 봐주세요. 우와, 진짜 어려워요. 아, 근데 정우가 조금 크네요. 아, 정우가 좀 더 크네. 오케이, 오케이.
이게 또 형아, 이런 걸 바로 형함이라고 하죠.
네, 그러면은
아무튼 저는 여기서 보시다시피 가장 체구가 작은 막내 햄 지성.
귀여워. 아, 귀여워.
진짜 미쳤다.
근데 진짜 이거 진짜 귀여워요.
와.
그래서 깨물어도 될까요?
그러면 지성이는 진짜 쥐예요?
네, 그렇더라고요.
아, 진짜 쥐예요?
그래서 쥐성이에요?
야야야. 야야야.
그러면 네, 쇼타로.
지금 이 순간.
느낄 수 있는.
쥐.
MC즈, MC즈, MC즈.
아까요? 햄스터.
정답입니다.
지성이.
오야, 지성이 춤 잘 춘다.
미쳤네요. 찢었네요.
아무튼 그래서 우리 팀을 좀 정할까요?
자,
뭐.
나 지성이랑 팀 안 할래요.
그래. 왜?
팀을 먼저 정하자.
그래.
팀을 그냥 이렇게 하자.
아, 2대2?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형 게스트끼리 팀. 아니, 어떻게?
아니, 나랑 태일이랑 형이랑 지성이.
형 나하고 하기 싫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지성이랑 하기 충분히 싫을 수 있는데 오늘만 오늘
아, 왜냐면 질 것 같아서. 아, 근데 지성이가 또 게임을 잘하기 때문에 한번 믿어볼게.
오늘만 좀
잘해.
그렇지. 나이스. 야, 놀 때도 조심해야 돼.
이렇게 넣어야 돼요. 그래, 약간 하면서 쓰러뜨리고.
그렇지.
야, 우리 뭐 젠가 국가대표냐? <laughs> 왜 이렇게 긴장되니?
은혁이 형이
웽 누구니?
그러면 그냥 사랑해로 해볼까?
맞는 거 같아요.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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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사랑해.
사랑해. 아, 아까야.
아니 이걸 어떻게 맞춰?
아까야.
오케이, 오케이.
<laughs> 베이비?
아가였구나. 이거 셋인데 아 맞나?
셋이 해봐, 지성아.
셋이 지성아.
진짜요? 나 틀리면 좀 창피한데.
틀려도 자신감이야. 어?
시간은 벌써 3시. 저 3시로 할게요.
맞았나 봐.
오! 오! 헐, 지성아.
뭔지 알지?
대박이다.
와.
아니 아까 전에 제가 먼저 와서 이거 캐리어에 뭐 들어있냐고 했을 때 내가 좋아하는 거 들어있다 했어.
우와.
내가 장난으로 아 붕어빵 들어있구나 했는데 진짜 있네.
붕어빵?
와, 맛있다.
진짜 맛있다.
정우와 지성 파크.
지성 발.
그러면 한번 작성해 볼까요?
네, 잠시만요.
<laughs>
붕어빵 먹을 때 어디부터 먹어요, 다들?
전 꼬리요. 근데 방금 머리부터 먹었어요.
나도 꼬리.
꼬리가 제일 맛있어요. 동물원 좋아하세요? 아, 궁금해서.
아, 저 동물 좋아해요.
동물 좋아해요.
아, 저 동물 너무 좋아해요.
아,
아, 끝인가요?
네, 스폰을 다 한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오케이.
네.
나 알바 뭔가 하고 싶었거든.
저도 해보고 싶었어요. 저는 그 주유소.
나도 해보고 싶어, 진짜. <laughs>
괜찮네.
나 솔직히 나 좀 멋있었어 그게.
주유소?
아, 근데 나 진짜 뭔 말이 어릴 때 다 그러지 않아?
아, 예? 근데 나는 항상 옛날에 주유소 가잖아.
약간?
주유소.
5만 원 넘으면 생수.
그 건빵 주는 거 알지 옛날에?
형 알아요?
어, 뭐라고?
형 알아?
어. 가끔가다 그 5만 원 이상 주면 건빵도 주고.
어, 맞아. 맞아.
아니 5만 원 이상을 하면 물 준다고?
거기 안에 별사탕도 있는 거 알지?
어, 맞아.
그렇지.
아니 그러니까 물 줘?
물하고 또 어떤 약간 뭐 줘요?
줘. 이게 내 거야.
아, 아니야.
아, 근데 이런 거 안 넣어?
아 이거는 야 이건 토스트야.
야, 왜 난 이런 거 넣고 싶어.
아 여기에?
아, 별론가?
사실 저기 네.
아니 그러면 그건 너가 먹어. 우린 이거 먹을게 그러면. 오케이, 우리가 실패가 성공의 어머니잖아.
그치.
아 성공이 실패의 어머니야.
맞아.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
근데 정우랑 지성이 맞아요.
편집.
자, 지성 한번 던져줘, 던져.
한 몇 년산 몇 년산?
나 몇 년생이라? 98년생이다.
아니 이거
98년생이야?
나 98년생이야. 나 제우스 98.
아 이거
몇 년생이야?
내가 사랑의 신이잖아요. 많은 사람이 심장에 화살을 쏴가지고 많은 사람이 이 앨범을 좋아할 수 있게 할게요.
어 그래.
이번에
박수.
그러면 그 파큐 큐파
큐파 큐파. 나는 입마 번개.
이게 내가 봤을 때 이 19살의 세레나데는 마지막일걸?
야, 불러주고 싶은 노래.
큰일 났군.
지성아 하나 불러줘.
하지만 애교를 한번 해줄게요.
큰일 났어.
나 퍼즐 피스 불러줘. 그 마지막.
오케이. 자.
My missing puzzle piece.
잠깐. 좀 더 귀엽게. 오케이.
좋아.
My missing puzzle piece.
아, 이거 만든 거야.
가지고 왔어요.
아, 만든 거야.
만든 거 진짜 만든
지성아, 진짜 이거 너가 만들어줬다며. 철라한테 진짜 정말 잘 쓸게.
네. 정우 형의 오렌지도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오.
자, 여러분.
너가 뭘 좀 아는구나. 오늘도 오렌지?
바로 착용해 보겠습니다.
오렌지는 아닌데.
너무 아닌데.
너무 아니지만.
이런 건 실착이 중요하거든요.
이거 특허 냈어? 특허? 특허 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여러분 굉장히 무거워 보일 수 있는데요. 굉장히 가벼워요.
지성이가 만들어줬다며. 지성이 만들어줬다며.
지성이가 만들어줬다며.
소영우는 이런 거 어디서 찾았어, 명찰?
이거 굿즈예요, 굿즈. 우와.
그리고 이거를 목걸이로 써도 되겠다.
귀걸이 느낌으로 했다가 이제 뒤로.
우와. 내가 봤을 때 귀걸이 느낌으로도 했다가 목걸이 느낌으로도 해도 돼.
그거는 진짜 와, 좋아요.
어때, 괜찮아? 니 또 너한테 뭐 많이 받는다, 지성아.
그쵸.
저번에도 케이크 받고.
맞아요.
고마워.
감사합니다.
고마워.
지성이 앞머리 어디 갔어?
감사합니다.
내가 라면을 끓였는데 JS가 80% 뺏어 먹었어.
JS면
지성이.
참 잘했어.
라면 안 먹어.
아, 제노구나.
아니야.
아, 마크 형?
아, 제우스.
정우 형이네.
정우 형 뺏어 먹었어?
자. 지성 씨.
네.
스카치 에그 오행시 가능할까요?
<laughs>
Yes, 잘랐어. 스.
지성아. 쓰레기.
카.
카푸치노.
치.
지사의
에.
지성아, 지금 요리에 집중해야 되는데 방해하지 말라고 좀 해줄래?
요리 집중해야 아, 옆에서 먹장이 자꾸 말 걸어요.
자, 제가 지성 씨를 테스트해본 결과 지성 씨는 멀티태스킹이 불가합니다.
지성아, 레몬을 그렇게 자른 사람이 어딨냐고 정우한테 물어봐.
네. 그 레몬을 그렇게 빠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레몬을 누가 그렇게 빠요?
수고하시고요.
아, 감사합니다, 진짜. 아.
우리 MC즈 너무 수고했다.
기대했어. 순간 MC라 해서 MC 수고 많으셨습니다. 기대했어.
MCG도 수고 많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일단 오늘 정우 형 장어 잘 먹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아니 여기 7명 중에서 누가 제일 밥 제일 많이
솔직히 그 7명 중에 이 둘이 제일 많이 사긴 했지. 근데 누가 제일 많이 사?
귀에서 피날 것 같아.
아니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 괜찮으니까.
지성부터.
지성이.
아, 나중에 같이 쇼핑하러 가기.
그래. 아, 뭐야. 아, 우리 지성이 아주 좋아요.